네, 오늘 어, 이번 주는 음, 저희 집사람하고 이강석 회장님네 부부하고 여기 저 교동도 조그만 수로에 나왔습니다. 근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불고요. 어, 씨알이 조금 굵어졌다고 하는데 어, 별로 안 <laughs> 굵어졌습니다. 물론 저 이광석 회장님네 부부는 조금 씨알 좋은 걸 어, 여덟 치급, 어, 거의 아홉 치급 황금붕어를 잡았는데, 제가 잡히는 붕어는 거의 그냥 뭐, 뭐, 네 치, 다섯 치, 여섯 치, 그, 그, 허연 붕어, 이렇게 색깔이 허연, 이렇게, 이렇게, 음, 수초 속에서 안 자란 그런 허연 붕어만 잡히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다 낚싯대를 빼버리고요. 바늘 빼버리고요. 한 대만 지금 삼 점 이 대 한 대만 지금, 어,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요거, 어, 수심이 한 일 미터 정도 먹습니다. 예, 완지렁이 완떡밥 했어요. 근데 지렁이보다는, 어, 떡밥에, 아, 입질이 더 좋고, 지렁이는 찌가, 찌만 깔짝깔짝 대고 깔짝깔짝 될 때 못 채면은 고기도 안 나오고 그럽니다. 아, 네, 생각보다, 어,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시원하긴 하지만, 어, 낚시한 데는 좀 악조건이 돼가고 있습니다. 아, 조금 더 지켜보고, 어, 다시 한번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아, 어, 저희 부부는 오늘도, 어, 이 교동 쪽에 들어왔습니다. 음, 다른데 파라오 쪽으로 가려고 그랬었는데 그쪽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또 붕어 잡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이렇게 또 캠핑이나 이렇게 즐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굳이 거기 가서 비바람, 음, 맞아가면서 힘들게, 에, 붕어 잡느니 그냥 이게 비가 안 오는, 비가 안 오는 교동도 쪽으로 들어왔는데, 여기도 비가 왔어요. 아까, 아까 낮에 비가 와서 점심 먹을 때 좀 비가 좀 왔고요. 어, 비를 뭐, 뭐 살짝 맞긴 했지만 뭐, 뭐 그 정도는 아니고 뭐 심한 정도는 아니고요. 음, 저희, 저희 그, 그가 여기 안 보이네. 잘 안 보이는 거야. 여기 보여야 돼. 보여야 돼. 음, 여기가요. 어, 저희 그, 어, 어, 저희 그, 어, 본부석이 이렇게, 이렇게 준비들 해놨습니다. 이렇게 준비하고, 여기 지금 아로마 낚시하고 있고요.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. 제 자리는 여기인데, 이게 뭐, 뭐 여섯 치, 뭐 다섯 치, 네 치 이러네요. 뭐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. 뭐 그 건너편에 계신, 저쪽에 건너편에 계신 조사님들을 보니까 뭐 여덟 치도 잡으셨고 아홉 치도 한 마리가 있더라고요. 어, 그런데 어, 저희 자리는 아직까지 그런 거는 안 나오고요. 지금은 현재 뭐 살치 이런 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낚시를 해보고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간이 이제 열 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씨알은 조금씩 굵어지고 있습니다. 아, 들리는 소문은 어, 엄 사장님이 일곱 치 넘는 거, 또 저 이강석 씨, 이, 이 회장님도 또 여덟 치급을 잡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근데 조금 전에 들은 소식인데요. 요 윗, 윗, 윗수로에서 어, 지난주에 사자를 잡으신 분이, 예, 오늘도 또 오셨는데 오늘은 거기도 피레미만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요 위, 위, 위에서 사자를 한 마리 잡으셨다고 합니다. 어, 김포에 사시는 분인데요. 근데 저, 제가 여기 지금 이, 이 수로는 몇 번 와봤지만 월척급도 한 마리 못 잡아봤는데, 아홉 치도 못 잡아봤는데 저 위에 사자급을 한 마리 잡았다고 그러네요. 제가 아까 가서 본 바로는 구리텐도 왜 저 그 하얀 구리텐, 원 구리텐 그것만 쓰시더라고요. 다른 건 아예 전혀 안 쓰시고, 어분 구리텐이나 옥수수 구리텐 안 쓰시고 그냥 원 그 원래 그 구리텐, 어, 그것만, 하얀 그 구리텐 그것만 쓰시던데, 거기서 그런 사자가 지난주에 나왔다고, 에, 그런 소식을 지금 들었습니다. 아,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아침이 됐지만 여전히 바람이 많이 불고요. 살치의 입질이 뭐 떡밥이 떨어지기 무섭게 덤빕니다. 아마 이게 바닥에 닿을 때쯤이면은 떡밥이 거의 없을 정도로 살치가 달라붙고요. 지렁이를 끼니까 지렁이가 물에 닿는 순간 살치가 입질을 합니다. 아, 정말. 아, 살치가 날아다니는지 이 가물치도 얘기를 잡아먹을 텐데, 아, 이게 살치가 너무 빨리 또 너무 많이 번식하는 것 같습니다.
엄마가 어저께 밤새 뭐 일곱 치짜리 한 두 마리 더 어, 올리고, 또 저기 엄 사장님은 아홉 치급도 한 마리 잡았다고 합니다. 근데 그 한강에서 한강에서 이 바다 건너서 들어오는 붕어일 것 같다고 추정이 됩니다. 아, 그런데 아, 아침에는 여전히 살치가 붙어서 좀 낚시가 좀 대체적으로 힘들고요. 조금 더 해보고 음, 어, 집으로 퇴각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